1. 한국전력 2분기 전기요금 인상 확정으로 한숨. 정부는 한전의 적자 개선과 에너지 수급 안정을 위해 kWh당 11.9원 인상을 확정했습니다. 다만 소비자들의 부담 가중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2. 삼성 SDI 차세대 배터리 정오체 시제품 생산에 돌입. 양산 전 마지막 단계로 안정성과 에너지 밀도를 획기적으로 개선할 기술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2027년 양산을 목표로 글로벌 경쟁에 본격 대응합니다. 3. 셀트리온, 렉키로나 미국 긴급 사용 승인 기대감의 상승. 코로나19 재확산 우려 속에 항체 치료제에 대한 수요가 다시 떠오르고 있습니다. 미국 FDA 승인 여부가 단기 모멘텀이 될 전망입니다. 4. 현대차 전기차 충전 자회사 설립해 충전 시장 공략 강화. 하이차지라는 이름으로 내년부터 본격 운영 예정이며 완속과 초급속 모두 지원할 계획입니다. 충전 인프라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려는 전략입니다. 5. 대우조선해양 대규모 LNG선 수주에 성공하며 주가가 상승. 총 2조 원 규모의 카타르 프로젝트 수주 소식이 투자자들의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조선업 전반의 회복세도 뒷받침되고 있습니다. 6. LX인터내셔널 폐배터리 재활용 사업의 본격 진출. 중국 업체와 합작사를 설립하며 글로벌 ESS 시장 공략에 나섰습니다. 2차전지 순환 생태계 구축이 핵심 전략입니다. 7. 서울시 강남 재건축 35층 층수 제한을 해제하기로 결정. 주택 공급 확대를 위해 규제를 풀기로 하면서 강남권 부동산 시장에 큰 파장이 예상됩니다. 정비사업 활성화에 속도가 붙을 것으로 보입니다. 8. 미국 증시 인플레 둔화 신호에 힘입어 3대 지수 모두 상승. 5월 PCE 지표가 시장 예상치를 밑돌며 금리 인하 기대가 다시 살아났습니다. 국내 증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가능성이 큽니다.